해보자.
딱 이렇게. 아, 이거 아니.
내리고 이거 주먹이네. 관중난이.
그건
아, 탁구 공 어디냐고.
탁구 준비, 탁구 준비.
이거 누구 장갑이야?
몰라, 갖다 버려. 몰라, 갖다 버려. 아니, 반장 맞아? 아니, 반장 맞아?
아까 했잖아.
뭐야? 아, 오 뭐야?
이번 영상 근데 너무 노잼인데?
언제?
아, 이거 스테이지 닮았다. 뭐야? 들어와, 공식해.
좋아, 나 이쪽 가자.
한 번씩 하면 돼.
이 남친 야?
그렇지, 아,
번갈아 쳐야지.
네가 하는 거라고.
이 남친은
아우, 야.
얘들아, 규칙 좀 바꿔. 선생님 목숨 두 개.
아, 스핀 하지 말라고.
혹시 그냥 계속 그냥.
아우 씨, 네가 해야지.
아, 너 해야지.
내가 뭐래요? 원래 내가 하는 거라고. 오케이, 그렇지.
아, 나갔어. 아, 이거.
아니, 아우, 이게 왜 쳐? 건들긴 하냐? 아, 건들 수 있어.
네, 이거
오케이, 오케이.
아, 치지 말고.
아우. 아, nice, nice, nice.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아우, 씨, 어, 된다. 아! 어, 나이스.
아!
아, 나이스.
한 번도 본 적이
오유미 엔젤이 한 번만 엔젤이.
응?
오유미 엔젤이 한 번만 해줘.
그게 뭐야?
아, 그걸 모르네.
이 둘을 이기기 위해서는 해봐라.
잘 찍어야겠다.
네? 할 줄 알지? 그렇네. 다르네.
아, 뭐야?
아,
하기 싫다.
이렇게 잡아.
아, 진짜?
오, 좋았어. 오, 네, 됐다.
아, 이렇게
아,
아, 자꾸 나가는 거 치지 마.
이쪽 한번 비춰.
저 스킵 좀, 저 스킵 좀. 누구나.
청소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기 해주세요. 이상.